자, 육면체. 육면체는 육면체 배울 때 쌤은 개인적으로 그 각 기본 도형 그릴 때 하나씩 설명하는 게 있거든. 얘 같은 경우에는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이렇게 거리에 의해서 물체가 크게 보이고 작게 보이는 게 되게 중요해. 그걸 이해하는 게 좋거든. 내가 보는 시점하고 그 육면체를 대충 한번 그려볼게, 쌤이. 대충 이렇게 그렸을 때 뭐 정확한 건 아니고 대충 그렸을 때 모서리가 12개가 있잖아. 12개가 있잖아. 그러면은 물체가 가까이 있는 건 크게 보이고 기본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게 멀리 있는 건 작게 보여. 그거는 쉽잖아. 맞지? 무조건 앞에 있는 거는 크게 보이고 멀리 있는 건 작게 보여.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있어. 가로수가 이렇게 있겠지. 예를 들어서 가로수가 이렇게 있으면 저 멀리 가는 것들은 나무가 비슷하다고 쳤을 때 멀리 있는 건 작게 보이고 앞에 있는 건 크게 보여, 기본적으로. 그렇지? 그러면 길도 여기서 그러니까 실제로는 같은 거리인데 같은 넓이일 거 아니야. 근데 멀어지면서 작아지잖아. 그러면 얘가 봤을 때 이 모서리하고 여기 얘 모서리랑 얘 모서리랑 봤을 때 얘가 앞에 있고 얘가 뒤에 있어, 기본적으로. 그러면은 얘가 조금 더 줄어들어야 돼, 이렇게 약간. 그러니까 뭐 이게 여기 거리가 얼마, 여기서 거리가 얼마 안 되니까 멀리 있으면 많이 줄어들겠지만은 점점점 뒤로 갈수록 줄어들겠지. 이렇게 우리를 그거를 이제 과장하고 그리는 거야. 최소한 얘가 얘랑 거의 비슷한 크기로 가되 약간 얘보다는 약간 작게, 아주 미미하게. 이거를 좀 많이 좀 과장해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투시를 이렇게 많이 주는 경우도 있어. 약간 뭐 만화나 좀 과장시켜가지고 우리가 투시를 줄 때 그런 경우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가 물체가 커봐야 별로 안 크기 때문에 거리차가 많이 안 나게 한 요 정도 느낌으로 주면 돼. 자, 그러면 얘 모서리랑 얘 모서리랑 비교했을 때 내 눈에서 가까운 게 어느 거야? 네 눈에, 네가 봤을 때 얘가 가까워, 얘가 가까워? 네 눈에서 얘가 가깝지. 왜? 같은 거 아니야?
커 보여요.
어?
뭔가 더 가까워 보여요.
더 가까워요? 왜냐하면은 실제로는 네 앞에서의 거리는 똑같아, 얘랑. 근데 이 윗면이 보이지? 그러면 네 눈이 어디 있다는 거야? 위에 있다는 거야. 위에서 내려다보는 거잖아. 그러면 네 눈에서는 얘가 더 가까운 거야. 이해되지? 요렇게 멀어지는 게 아니라 네 눈에서 이렇게 멀어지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밑으로 갈수록 조금 작아져. 살짝. 크기에 비례해서, 거리에 비례해서. 그러면은 약간 요런 모양이 되겠지. 자, 여기는 마찬가지. 이 모서리랑 이 모서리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가깝지. 그래서 앞쪽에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쪽으로 더 살짝 줄어들고. 그러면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도 여기보다는 얘가 약간 줄어들어야 돼. 자, 그러면은 얘가 이런 모양이 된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따듬으면은 요렇게 눈짐작으로 대충 맞춰가지고 그거를 보면 돼. 자, 그리고 우리가 육면체 이렇게 그릴 때는 육면체뿐만 아니라 모든 그림을 그려놓고 나면은 항상 검증을 할 때 제일 빠른 방법이 뭐냐면은 이렇게 보고 나서 이걸 돌려서 봐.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보면은 또 약간 삐뚤어지거나 약간 틀어진 것들이 보여. 이런 것들이 어색하지 않게끔, 돌려서 봐도 어색하지 않게끔 이렇게 고쳐줘야 돼. 제일 빠르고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검증하는 방법이, 내가 한쪽 방향으로만 보면은 그게 틀린 게 그리다 보면 익숙해지거든. 잘 안 보여. 그러니까 처음에는 남이 그린 건 되게 잘 보이는데 내 그림은 내가 잘 틀린 게 잘 안 보여. 그래서 그걸 검증하는 방법이 약간 딴 그림 이렇게 보다가 오면 또 보이는데 계속 보고 있으면 내 그림 틀린 게 잘 안 보여. 그래서 그거를 검증할 땐 돌려가지고 봤을 때 어색함이 없는지, 이렇게 돌려서 봤을 때 자연스러운지. 여기서 봐도 약간 이상한데 각이 안 맞긴 한데
음,
이런 식으로
화이트 쓰나요?
돌리면서
화이트는 안 쓰지. 나를 밝은
근데 적색이 나오네.
위에 먹는데.
맞아.
대충 하고 이제 놓고 봤을 때 빛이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온다고 쳤을 때 그림자가 저쪽 방향으로
야,
이게 안 보이는 거 대충 있다고 쳤을 때 이 뒤쪽에서부터 이렇게 나와. 뒤쪽에서 이렇게. 그림자 그리는 거는 다음에 조금 더 자세히 배우고 대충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건 오늘은 하고, 빛이 여기서 오면은 제일 밝은 데가 여기야. 항상 윗면이 제일 밝다고 설정해 주는 게 좋아. 그러니까 뭐 내가 화살표를 약간 이런 식으로 표시하면은 이 둘 중에서 어느 게 더 밝아 이러면은 애매한 경우가 있거든. 근데 기본적으로 빛은 위쪽이 밝다라고 설정해 주는 게 무조건 유리해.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 인지할 때 빛은 항상 위에 있거든. 이쪽 방향에서 오든 저쪽 방향에서 오든 형광등이 위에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물체가 윗면이 밝은 게 항상 익숙해. 그래서 그림이 윗면을 어둡게 잡고 밑면을 밝게, 만약 빛이 밑에서 치고 올라올 경우도 있잖아. 근데 실제로 우리는 그걸 그렸다고 치더라도 사람들이 그걸 보고 인지했을 때 그림이 뒤집어져 보이게 인지를 하는 경우도 있어. 아, 그림 뒤집어졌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나는 빛이 밑에서 온 거라고 설정을 했지만 그게 익숙하기 때문에 위쪽을 밝게 빛이 오는 방향 쪽으로 잡아주는 게, 측면에서 이렇게 온다고 치더라도 위쪽을 밝게 잡아주는 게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이쪽이 위쪽이구나 라고 인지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학생이
자, 여기까지 하고. 자, 그러면 여기가 제일 밝고 중간 어둡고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은 밝은 면은 나중에 이제 밝게 색칠할 거니까 연필선들이 잘 보이거든. 어두운 데는 뭐 진하게 올라갈 거라서 사실은 연필선이 조금 진하게 남아 있어도 잘 안 보이는데 밝은 데는 잘 보이니까 조금 날려가지고 선이 너무 진하지 않게끔. 연필선 찍 남아있으면 보기 싫거든. 빗자루를 잊어버려가지고. 자, 칠할 때, 색칠할 때도 우리 소묘할 때도 니가 배웠겠지만 이게 이제 아까 거리에 의해서 형태가 앞에는 크게 보이고 뒤에는 작게 보인다고 했잖아. 그럼 뭐 색도 마찬가지야. 톤도 앞쪽에 거는 좀 쨍하고 선명하게 보여. 진하게 보인다가 아니라 앞쪽으로 올수록 선명하게 보이고 뒤로 갈수록 약간 뿌얘져. 그게 무슨 말이냐? 이게 그냥 진해진다고 하는 거랑 틀린 게 뭐냐면은 길을 반을 이렇게 딱 나눠가지고 한쪽 길을 반은 검은색이야. 검은색이고 이게 검은색은 멀리 갈수록 약간 회색으로 뿌옇게 변해. 뿌옇게 변해. 자, 흰색은 앞으로 선명해지잖아. 그럼 여기는 흰색 그대로고 뒤로 갈수록 약간 뿌옇게 변하는 게 반대로. 뿌옇게 바뀐다는 게 회색으로 바뀌겠지. 회색에 가깝게. 회색은 아니지만 뿌얘지면서. 그러면 어떻게 돼? 앞쪽에 거는 어두운 거는 선명하게 어둡고 하얀 거는 선명하게 밝잖아. 맞지? 그러면 두 개가 대비도 심하게 쨍하게 선명하게 보이고 뒤로 갈수록 약간 뿌옇게 색깔들이 섞이면서 뿌옇게 보여. 그렇게 보여. 멀어지면서. 그래서 무조건 진하다라는 말이 약간 틀린 거고 앞쪽에 게 약간 선명하게 잘 보이고 뒤에 거는 약간 흐릿해지는 거야. 그러면 반대로 얘 같은 경우에는 밝은 데는 좀 더 밝게, 밝고 선명한 색깔이 올 거고 뒤가 약간 뿌옇게 바뀔 거고 어두운 데는 반대로 여기가 진하게 올 거고 점점점 이쪽으로 멀어지니까 이렇게 멀어지고 이렇게 멀어지잖아. 이렇게 멀어지고 여기 이 모퉁 그 모서리가 이 눈이 가장 가까운 쪽이 딱 튀어나와. 눈에 가장 가까운 쪽 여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점점점 멀어지면서 약간 뿌얘지는 거고 중간색도 약간 갈수록 색깔 채도가 약간 떨어지면서 약간 뿌얘져. 뿌얘지고 흰색이란다. 밝은 데는 뒤로 갈수록 약간 뿌옇게 흐려지는 거야. 흰색도 흰색이 아니고 밝은 데도 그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대충 인지를 하고 하면은 육면체에서 설명해야 되는 건 여기까지. 근데 여기 게 제일 많이 쓰여. 여기서 자, 색칠 한번 해볼게. 얘는 기본적으로 주제나 이런 데서는 약간 난색 계열을 많이 쓰기 때문에 디자인에서 주제 선택을 해줄 때 약간 난색 선택을 많이 해줘.
난색이 뭐예요?
따뜻한 색깔.
아.
기본적으로 약간 따뜻한 계열을 난색이라 그러고 약간 차가운 계열을 한색이라 그래. 그래서.